웨카, 뉴질랜드의 대표적인 날지 못하는 새. 날개가 퇴화된 대신 튼튼한 다리로 빠르고 민첩한 움직임을 자랑하며 뾰족한 부리와 날카로운 발톱만큼이나 성질이 사나운 놈입니다. 원래 본토에만 살던 웨카는 채텀섬에 유입된 후 무려 6만 마리 이상 불어나 식물, 어패류는 물론 다른 새들의 알과 새끼까지 먹어치워 이곳에서는 골칫덩어리인데요.
쟤는 막 우리 숙소까지 넘어오네.
때문에 채텀섬에서는 해마다 수천 마리의 웨카를 식용으로 잡는 것을 합법적으로 승인하고 있다고 합니다. 어쨌든 병만족 첫 사냥 성공 축하합니다.
전복 잡으러 우리가 가는 곳이 지옥일지라도 우리는 전복을 잡으러 갑니다. 전복하리라!
전복하리라! 그것이 지옥일지라도
전복 따리라! 전복! 나를 따리라!
야, 우리 바다 나가서 전복 당하는 거 아니에요?
괜찮은데 전복을.
전복을.
어우,
오빠 이거 미끄러워요.
이거 되게 미끄러워. 조심해, 조심해.
미끄럽다. 조심해야 되겠다.
응.
너무 애기 가면 안 되겠다.
예.
이요. 이요.
응, 그냥 괜찮아? 난 괜찮아.
도영이가 잡아준 거야?
아니야, 형, 아니야.
아니.
도영이 잡아주고 있는데.
내가 잡아주고 있어요. 오빠 잡아, 이제.
이렇게.
고마워. 오빠 잡아, 이제.
이렇게.
고마워.
<laughs> 알겠어.
의지. 철이가 괜찮아요? 철이가 괜찮아요? 철이 형.
아, 저 경치가 너무 좋아가지고.
철이 괜찮아요? 아니, 넘어진 것 같은데 지금 소리 들렸는데?
아니야. 경치가 너무 좋아가지고.
아니, 지금 형 첨버덩 소리가 났어요. 내가 그거 듣고 왔어.
어? 나 아닌데?
아니에요?
물고기가 쳤나 보지.
아, 엄청 큰 거였어, 그러면.
야, 아주 경치 봐라.
첨버덩 소리가 났어. 그냥 구경하고 와요.
야, 진짜 축복받은 땅이다.
저쪽 가 있을게요.
은진아, 이거, 야. 미끄러워.
이쪽 얘기하는 거야, 아까 경치?
저쪽 봐봐.
괜찮네. 저쪽 괜찮네.
굉장히 아름답지?
괜찮네.
저만 믿으세요.
응. 어디 있어요? 오, 큰 거 많으면은 작은 거.
아, 네. 작은 거 버릴게요.
이거 뭐야?
왜요?
이거, 가시 돋친 거, 이거 성게 아니야?
가시 돋친 거요?
어.
잠깐 오빠 좀 보고 갔다 올게. 성게.
얘는 불가사리고, 불가사리가 성게 위에 앉아있어.
오, 불가사리 움직인다.
우와, 어떻게 저렇게 많이 움직이지?
야, 이거 어떻게 빼지?
성게 먹는 거예요, 형?
성게, 너 안 먹어서 성게알 스시 이런 거 안 먹었어?
아, 성게알.
그래. 가시가 막 있잖아.
난 진짜 어떻게 성게알이라 해서 성게가 이 게 알인 줄 알았어요. 성게.
야, 이거 어떻게.
안 돼요? 잠깐만요, 옷이.
이게 옷이.
야! 에! 어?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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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? 닭 어딨어? 어디? 어디?
어디?
야, 막어! 이쪽 막어! 닭! 형! 성원아, 차분히 해!
바위 밑으로 들어갔어요.
바위 밑? 이 밑으로 들어갔지? 야, 어떻게 여기까지 나오냐? 얘 혼자 못할 거 아니야?
거기 있어요?